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티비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전한길 전 한국사 강사 극우 유튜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극우 유튜버 전한길 씨에게 보낸 옥중 편지가 공개됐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전 씨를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보내주신 귀한 선물이라고 치켜세우며 아침 저녁으로 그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기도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옥중에서도 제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하고 있다. 좁은 공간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다라고 자신의 근황을 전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고든창 변호사, 모스탄 교수 등 자신을 옹호해온 해외 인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달라고 부탁했고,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구속된 손현보 목사에게도 매일 기도하고 있다고 전해달라고 했습니다. 이번 편지는 전 씨가 먼저 보낸 편지에 대한 답장으로 변호인을 통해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십 계명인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적혀 있습니다. 자신들 마음대로 내란을 저지르고 그걸 옹호하면서 하나님을 앞세우는 건 정말 천벌을 받을 짓이라 생각이 듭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 봅니다.